장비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
네, 무빙 사용 진행하겠습니다.
무빙은 2페이지에 81번, 80번부터 들어가 있습니다. 페이지를 무빙 쪽으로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가서 장비를 하나, 둘 선택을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제 바로 쓰실 수가 있는데 lamp on을 시키겠습니다. 해놨나 여기?
Cyan magenta에서 이제 lamp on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에서 세 번째 버튼입니다. 네, cyan magenta 눌러주시고요. 휠을 이용해서, 반대쪽 휠입니다. 천천히 돌려주시면은 여기 lamp off를 지나서 계속 가시다 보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되고요. 네, lamp off를 지나서 lamp on이 나오면은 이 상태에서 5초 동안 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5초가 지나면은 램프가 이제 on이 되는데요. 램프가 on이 되었다 그래서 무빙 라이트에 불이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무빙 라이트 앞에 있는 셔터와 자체 램프의 dimmer 값을 올려주셔야 됩니다. 네, 5초가 이제 지났으면은 무빙을 이제 선택하신 상태에서 저 아래에 있는 빨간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, 무빙 라이트가 이제 아래를 쳐다보게 되는데요. 네.